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프리미엄 수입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 많이 운행하지 않았어요. 얼마 운행하지 않았지만 엄청난 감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상태 짱짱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디자인 너무 예쁜 재규어의 XE 모델 1인 신조 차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7년에 생산을 한 2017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재규어 XE 2.0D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재규어의 XE라고 하는 모델이 신차 판매 가격이 꽤 비싼 모델이에요. 일단 프리미엄급 라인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렴하진 않겠죠. 이 차량의 크기에 비해서 차량의 네임밸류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의 신차 판매 가격이 약 5천만 원 상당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1인 신조에 2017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8만 킬로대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 보험 이력이 없어요. 중간에 단순 접촉도 없었던 모델인데 감가가 무려 72%에 달하는 엄청난 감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전세계 컴팩트 세단 중에서 벤츠 C클래스와 그리고 BMW의 3 시리즈가 굉장히 유명하죠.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갈 수 있는 모델이 크게 봤을 때 이 재규어의 XE라고 하는 모델이 비집고 들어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요. 차량의 세그먼트에 비해서 경쾌하게 잘 달리고요. 그러면서 연비 좋고요. 그러면서 실내 옵션이 많이 올라가요. 감가폭이 엄청나기 때문에 비교적 최신 모델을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량 눈여겨보시고요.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신차 판매가 대비 약 72% 감가가 된 1390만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호불호가 없죠. 재규어의 패밀리 룩을 사용을 하고 있는 모델인데 이 XE라고 하는 모델, 그리고 하나 위의 급 XF, 그리고 또 하나 위의 급 XJ라고 하는 모델까지 이 전면부 디자인이 굉장히 유사한 패밀리 룩을 사용을 하기로 유명한 모델이에요.
전 세계에서 디자인상, 그러니까 외관 디자인에서 이 차량 정말 예쁘게 잘 만들었다, 이 1위를 굉장히 많이 수상을 한 디자인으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 옵션도 차량의 체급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일단 양쪽으로 순정 HID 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LED 주간 주행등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서 전방 센서, 양쪽으로 라이트 워셔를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느낌상으로 이 전면부 X2라고 하는 모델의 전면부를 볼 때마다 우리가 벤츠 C클래스 그리고 BMW의 3 시리즈 뭐 이런 모델들이 유명하지만 두 차량의 이제 성격이 많이 다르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3 시리즈에 조금 더 가까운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차량의 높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바닥에서 얼마나 높이가 떨어져 있나, 굉장히 바닥과 많이 붙어 있는 차량이에요. 일단 세그먼트 자체, 이 차량의 크기에 비해서 공중 차체 높이도 그렇게 높지가 않고요. 엔진도 2.0 엔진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정말 잘 달려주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블랙 바디요. 검정색 바디, 인기가 많은 색상이죠. 블랙 바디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1인 신조 차량답게 차량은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깔끔해요. 휠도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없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60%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선루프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블랙 바디임을 감안을 해봤을 때 차가 진짜 깨끗해요. 광빨이 그대로 살아있을 정도로 확실히 1인 신조답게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볼 수가 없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이 특히 예쁘죠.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패밀리 룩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 모델인데 이 차량의 폭과 길이에서만 살짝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면발광 테일 램프를 사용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20D라고 레터링 만나보실 수가 있고 평균 연비는 15에서 16km 정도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이 한두 개 정도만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 큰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볼 수가 없고요. 자, 재규어 XE라고 하는 모델이 컴팩트 세단 이 세그먼트에서 프리미엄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차 판매 가격도 굉장히 높은 차량이고 차량 자체가 실제로 운행을 해보시면 꽤 재밌게 잘 만든 차량이에요. 근데 이 모델이 벤츠 모델이라든가 혹은 BMW 모델과 비교를 해보면은 신차 판매 가격은 큰 차이가 없는데 중고차에서 감가가 훨씬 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C클래스와 3 시리즈 2017년에 8만 킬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만약에 C클래스 3 시리즈를 이 조건으로 본다 그러면은 가격이 적어도 이 차량이 한 2배 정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내가 타고는 싶은데 조금 가격적인 메리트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의 네임밸류에서 큰 차이가 없고 성능도 큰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옵션은 더 많이 들어가네.
바로 이 모델 X2라고 하는 모델 추천을 드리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메모리 시트가 1, 2, 3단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전동 시트가 올라가는 차량입니다. 자, 오토 라이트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양쪽으로 paddle shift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에서 순정 썬루프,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올라가는데 이 부분은 이제 순정은 아니에요. 이 앞전 차주분께서 하이패스 기능이 추가가 되는 룸미러를 추가로 장착을 해놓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밑으로 보시면은 이 차량이 이제 인치업이 돼 있는 차량이죠. 그 미디어 창 인치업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 재규어 신형 모델에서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큰 사이즈의 순정 미디어 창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 양쪽으로 열선이 3단씩 올라가는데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이외의 모든 옵션 전부 다 이 안쪽에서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하는 공조기, 엔진 스타트 버튼, 다이얼식 기어 레버, 차량의 stop and go, 차량의 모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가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핸들 리모컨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미디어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87,243km, 8만 킬로대에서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의 내용 자체가 굉장히 좋은 모델이에요. 1인 신조에 주행거리 그리 많지가 않고 연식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차량에다가 보험 이력이 없잖아요. 근데 감가가 무려 마이너스 72%를 달리고 있는 차량. 큰 고민이 없을 것 같아요. 차량 가격 자체가 지금 아반떼 가격에서 큰 차이가 나지가 않는 모델이거든요. 수입 프리미엄 세단, 운행은 하고 싶었지만 높은 중고 매물 가격 때문에 내가 고민을 하고 있었다. 그런 분들은 이 차량을 운행을 해보시면은 충분히 재밌게 또 깔끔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감가가 큰 만큼 빠른 연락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차량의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요. 차량의 성능도 우수한 성능에다가 많은 옵션까지 품고 있는 프리미엄급 브랜드죠. 재규어의 컴팩트 세단 X2라고 하는 모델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차 자체가 실제로 운행을 해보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큰 모델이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경유 엔진을 사용을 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연비가 훌륭해요. 거기에다가 치고 나가는 이 속도감도 어마무시한 모델이고요. 무엇보다 감가, 이 신차 판매 가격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금액이지만 중고차에서는 어마무시한 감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큰 고민 없이 프리미엄급 수입 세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좋은 선택지 중에 하나로 보여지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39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